이천십삼 년 마지막 주말, 연말의 분위기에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하지만 굉장히 화끈한 로맨스 영화 한 편이 도착했습니다.
There's only a few things I really care about in life. My family, my boys, and my girls.
작업 성공률 백 퍼센트에 달한다는 이 클럽의 지존이라고 불리우는 존.
I get plenty of that. Why you think my boys call me the Don?
그런데요, 어떤 여자와의 하룻밤에서도 결코 만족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런 그를 만족하게 해주는 것은 다름 아닌 야동? 그러던 어느 날 클럽에서 완벽하고 환상적인 여자 바바라를 만나게 되고요.
Why'd you say yes to me?
You're just gonna have to wait to find out.
All right, I got time.
You're cute. I like you.
과연 돈존은 그녀를 위해 야동을 끊고 최고의 로맨스남으로 변신할 수 있을까요? 영화 돈 존입니다.
어, 일단 이름이 돈 존이에요. 뭐 돈 후앙에서 왔겠죠. 그래서 원래 돈이라는 뜻은 귀족에다 붙이는 표, 그 말이긴 하지만 여기서는 그렇습니다.
네. 아, 돈이 귀족에다 붙이는 돈가스나?
<laughs> 네, 가스 중에서 가장 귀족 같은 가스, 돈가스.
아, 그렇군요.
네. 이 천하의 바람둥이고 사실은 작업을 하면 거의 모든 여자를 다 손에 얻는 남자인데 정작 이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것은 성인 영화를 보면서 혼자 해결하는 방식이다라는 것이 이 영화의 재미있는 착점이죠.
I start looking for a video.
특히나 그 초반에서 그 방 안에서 펼쳐지는 장면들.
Goodbye.
야, 진짜
For the next few minutes, all the fades away.
음, 기시감이 있죠? <laughs> 네.
얘기하고 싶기도 하고 보여드리고도 싶은데 이게 어느 정도의 그 사실 이 영화는 십구 금이라기보다는 이십오 금에 가까운 영화이기 때문에 사실 그 이 십오 금을 지향하는 네, 접속무비월드에서 보여드리긴 좀 힘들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컴퓨터를 켰을 때 땡 하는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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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컴퓨터의 효과음부터 시작되는 일련의 어떤 과정들이죠.
음. 네.
마치 익숙한 노래 하나가 흘러가듯이 그렇게 아주 절제된 형태로서 똑같은 액션들로 이루어진 그 장면들이 계속해서 반복될 때 그 묘한 어떤 쾌감 같은 것들이 느껴져요.
그렇죠.
이 조셉 고든 레빈의 일 인 삼 역으로 혼자서 감독, 각본, 그리고 주연을 맡았습니다.
아, 이건 사실상 하정우 씨가 감독 데뷔하면서 생겨 세웠던 전략하고 똑같구나
네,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롤러코스터.
그렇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장입니다. 우리 비행기 곧 추락합니다.
공통점이 뭔가 하면 일단 둘 다 소품입니다. 굉장히 제작비를 적게 들인 소품이니까, 어, 위험 부담이 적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제가 의사입니다.
선생님 무슨 과시죠?
네, 안과예요. 여기를 꺾어주세요. 너무 꺾으면 죽어요.
아, 네.
그것을 굉장히 코미디로 만들고 그것을 좀 약간 파격적인 대사를 넣고 그러면서 이제 변주하는 일종의 소품.
What? What? Where? Red.
That's a dime.
That is a dime.
Nah, she's hot, but it's not a dime.
Yo, I don't even mess with blondes like that, but that right there is a dime.
다른 친구들은 다 칠 점 팔 점을 매기는데 혼자서 이제 십 점을 외치면서 이 조셉 고든 레빗이 그 스칼렛 요한슨에게 막 힘을 실어주려고 하는 장면은 사실 조금 이제 실수가 나오는 그런 장면이기도 했는데 해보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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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영화는 수다다 보는 것 같더라고요. 점수 매기는 거 보면서. <laughs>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세 개 반입니다. 네 개입니다. 다섯 개입니다. 세 개입니다. 야, 우리는 네. 영화 보고 점수 매기는데 저 사람들은 야, 저 클럽에 가서 바로 눈앞에서 점수를 매기는구나 이 생각이 들면서 참. 네. 그러니까 너무 타입캐스팅이기 때문에 오히려 네, 예를 들어서 뭐 안젤리나 졸리나 스칼렛 요한슨은 저는 별로 안 섹시하거든요.
Hi, baby.
Hey.
개인적으로.
어, 지금 디스하시는 거예요?
네, 네. 이거 뭐, 이거 뭐 저 한국어, 한국어는 모르시니까. 네. 왜냐하면, 어, 이분들은 너무 일반적으로 섹시한 이미지로 많이 과소비되었기 때문에 너무 섹시한 배우가 섹시한 역으로 이렇게 타입캐스팅 되면 오히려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You guys know tonight is me and this girl's one month anniversary.
대부분의 많은 이 로맨틱 코미디가 약간 정신 못 차렸던 한 남자 주인공이 어떤 순수한 여성을 만남으로써 개과천선한다 정도의 이제 스토리를 갖게 되는데 이 영화의 전략은 조금 다릅니다.
음. 음. 그렇죠. 네.
You like movies?
대표적인 장면이 이제 극 중에서 이제 로맨스 영화를 보는 장면이 있는데
I don't watch too many movies.
음.
The Pretty Man, Love at First Sight, The First Kiss, The Breakup,
말하자면 영화 초반에 조셉 고든 레빗이 야동을 들여다보고 있을 때와 거의 흡사한 시선으로 이 로맨스 영화를 쳐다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막판에 두 사람이 싸울 때 그 얘기가 나오기도 하죠.
The Makeup.
What are you doing?
I was just reading emails.
No, you weren't.
She caught me watching porn.
That's it?
Right? Oh!
How do you watch that?
How do you watch all the stupid movies that you watch?
Movies and porno are different, John. They give awards for movies.
They give awards for porn too.
I thought you were different.
그런 어떤 남녀 간의 뭐라고 할까요?
음.
이 사랑에 대한 어떤 판타지의 차이 같은 것들을 두 사람이 보는 어떤 영화의 어떤 장르를 가지고 나눠놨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네.
이 영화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는 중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네.
이 여동생 역시 스마트폰에 중독이 돼 있고 조셉 고든 레빗이 연기하는 그 오빠 역시 이 야동에 중독돼 있고
음.
Look, look! Look, his foot's on the line!
또 잠깐 보여줬던 그 가족과의 식사 장면에서도 보면 그 아버지는 미식 축구가 나오는 티비에 중독돼 있거든요. 그 세대별 그리고 성별로서 나눠지는 어떤 중독에 대한 부분들을 그 생활 속에서 날카롭게 등장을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이 영화는 결국 그런 거죠. 시작할 때는 굉장히 불온한 것 같고 뭔가 파격적인 것 같고 막 야동에 탐닉하는 남자에 집중해서 영화를 만들어가는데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성생활 클리닉 같은 데서 만든 계몽용 영화 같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아, 결국 관계라는 것은 쌍방성인 거구나. 일방적인 것으로만으로는 사랑도 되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그런 건전한 영화죠.
자, 그렇다면 이 영화 돈 존에 대한 별점과 한 줄 정리 만나봅니다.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두 개 반입니다.
재밌다면서 두 개.
<laughs> 재치 있게 시작해서 허겁지겁 끝난다.
결국 남자는 여자를 만나서 어른이 된다.
음. 어른이 되셨군요.
네?
어른이 되셨죠?
어른.
<laughs>